이게 히짝 디비진다. 답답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래놓고 생색은 지랄하다고 쳐내나. 아이고 더럽고 치사해라. 딸이 뭐 지잘난 맛에 사는 게 뭐, 야 어디 그전 니 혼자서 나왔겠나.
네.
너가 애비한테서, 저거 애비한테서 나왔다 이가. 안녕하세요.
야.
네. 뭐가 궁금하셔서 오셨어요?
예전에는 좀 자주 보러 다녔는데 그때는 뭐 이렇게 그런 소리 전혀 못 듣다가 최근에 이렇게 몇 번 사이에 뭐 이렇게 뭐 신을 받아야 된다 뭐 이런 소리 너무 뭐 그러니까 한 절반은 아니다 뭐 아니다 하시는 분도 있고 또 나머지 절반은 또 받아야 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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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본인이 제일 많이 느끼실 건데.
저는 모르겠어요.
그쵸?
전혀. 네.
아무 감이 없단다 우리 할머니가.
네.
감이 없는데 무슨 제사를 하는데.
그러니까요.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나.
그러니까요.
어? 대한민국 다 무당해야 된다. 이런. 응, 몇 살? 말로 가리키는 사주인데 원래 뭐 하시는데?
그냥 집에 있어요.
집에 있어요?
네네.
집에 있으니까 더 하지. 활동을 해야지. 네가 남자 사주를 갖고 태어났는데 네가 어디를 봐서 여자라고 하노?
음.
네가 남자지. 집에 가만히 있으니까 자꾸 게을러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가 생각, 망상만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지도 모르면서 자기 혼자서 그냥 어 이러다 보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답답하니까 보러 가니까 신이다. 제자해야 된다. 이 나이에 제자해갖고 말 건데 젊은 것들도 천지백가지로 하는데 내 것을 너무 포기를 빨리 했단다.
그러니까요.
우리 할머니가. 내가 너무 빨리 포기를 하는 바람에 응, 지금은 이렇게 내 자치, 내 자신이 나태해졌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오는 게 무력감 때문이고 그런 것 때문에 우울감이 자꾸 오게 되고 이러니까 그 옆에서 귀신들이 씨부리는 것 같으니까 보살들이 니 보고 막 야 무당해야 된다 이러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듣지도 마라.
네. 네.
알겠나? 그래서 공부를 좀 하라고 한다. 우리 할머니는.
네.
사회복지 공부든 요양서 묻는 거든 이런 걸 무조건 공부를 좀 해가지고 내가 조금씩 조금씩 있잖아요.
네네.
밖으로 나다니는 일을 하다 보면은 그런 소리를 안 듣는다.
네.
그래서 지금 와서 니 보고 식당 가서 일하라 소리는 안 할 테니까 요양사라든지 사회복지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 해서 어, 돈을 번다는 목적보다는 내가 조금 남한테 도움이 되는 이런 걸 하다 보면 재미가 있고 그때부터 아 내가 이런 사람도 있는데 내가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자꾸 자꾸 든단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네.
그리고 너무 게으르다.
네.
어? 이래 게을러갖고 뭐 해가 먹고 살 거고 아무리 남편 잘 만나갖고 네가 편하게 산다 하더라도 이거는 아니거든요. 내 인생은 내가 살아야 되는 사주인데 남편한테 의지하려고 결혼을 해서 살다 보니까 답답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더럽고 치사해서 말은 못하고 내가 씨발 돈만 벌면 내 니 같은 놈 바로 버린다 이런 마음이 하루에 열두 번도 더 들지만은 그래도 어쩌겠노. 내가 능력이 없으니까 그냥 막 꾹꾹 누르고 참는 게라. 그러니까 막 어쩔 때는 이게 히짝 디비진다. 어째 그래 얄밉노 너그 신랑은. 어? 뭐 모르겠다. 우리 할머니가 그런다. 너그 신랑은 얄미워 죽겠다 이란다.
네.
네가 생각해도 그렇지.
네.
어? 그래놓고 생색은 지랄하다고 쳐내나. 아이고 더럽고 치사해라. 태태태다.
어? 테테테 테테테에서 다시 물리고 있으면 물릴 수만 있으면 돼요. 단방에 물리고 싶은데 내가 안 테테테를 못하니까 지금 어쩔 수 없이 산다 이란다. 작년에 날삼재에서 조금 힘들었고 올해 이제 용띠가 이십오 년도부터는 또 괜찮아지는 운이고 한 해 괜찮고 한 해 나쁘지만은 그래도 이제 크게 고비는 다 넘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네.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응.
아, 혹시 딸이 이
응. 이름. 집 나가 있어야 되는데 고향을 떠나서 타향, 타향을 떠나서 타국 남은 나라 가야 되는 사주고 야도 이기적이다.
네네. 네.
굉장히 이기적이다. 알겠나? 집 밖에 모른다. 이렇기 때문에 자기가 남한테 가리키는 사주 이런 것도 들어오고 자기가 출세를 하려면 보따리 사갖고 외국을 가야 된다. 우리나라에서는 배울 게 없단다. 지 스스로도.
네.
어, 가짜나 죽겠다 시발로. 그래 잘났으면은 어, 하늘에 있지 말라고 땅에 있노. 지가 억수 잘났단다. 지 그림을 따라올 사람이 없단다. 어, 그러고 약간 산업 쪽으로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다 이러는데.
네, 디자인과 이제 전공하고 있는, 네네.
그러니까 산업 쪽으로 어, 어, 산업 디자인 이런 거 있잖아.
네네.
이런 쪽으로 그리면은 어, 남 밑에서 이거 하고 있다.
음.
알겠나? 대장질 하고 있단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야도 좀 게으르다. 하는 것 말고는 절대 안 한다. 무슨 말인지 알지?
네, 맞,
그러고 너희 집에 왕이다 왕. 어, 전부 다 내한테 시다발이다. 어, 엄마도 내한테 해달라는 거 다 해줘야 되고 아빠도 해달라는 거 다 해줘야 되고 지 말이 곧 법이다.
네.
너희 집에 옥시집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여자로 태어났지만 남자의 사주를 갖고 태어났고 자기 이름 라는 이름을 걸고 남 밑에 있어도 이 이름을 걸고 빛을 보는 사주예요. 그래서 조금 엄마가 어, 자주는 아니라도 일 년에 한 번씩 있잖아요. 보고 아 우리 딸이 좀 오래 안 좋다 이러면은 그럴 때 좀 방침을 좀 해주고.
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팔아서 공부터 들여주는 게 제일 빠르다. 그리고 얘가 보따리 사서 외국 간다면 말릴 사람 아무도 없어요.
네.
말리지 마세요. 무조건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지가 조금 크면 지금 게을러서 엄마 밑에 있는 거지 점차적으로 나이 먹고 출세하려고 자기가 자꾸 집 밖을 나가는 형국이라고 보시면 되고.
네. 네. 그래서 지금 재수하고 있는데 학교를 자꾸 이제 서울 쪽으로 가려고.
음. 음, 음, 음. 네, 보내야 돼요. 어, 서울 갔다가 외국 가요.
근데 네. 근데 이제 합격을 해야 가는데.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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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올해 그러니까네. 이 그림 실력은 일 등이에요. 그림 실력은 일 등인데 조금 낮춰서 가면 됐긴데 공부는 안 하면서 있다가 자꾸 높은 데만 보고 있다 이가. 그러니까 힘드는 거라.
네.
지 마음에 안 드는 학교는 계속해서 안 가요. 삼 수, 사 수, 오 수 계속 합니다. 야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대한민국에 있지 말고 외국을 가라. 이것도 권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민해가지고 엄청 예민해요, 이 친구가.
네.
이렇기 때문에 얘는 시집도 안 간다 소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어, 일에 미쳐서 사는 친구, 어, 자기 출세를 위해서 사는 이런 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운동 좀 해라, 운동.
네, 저 운동하는데.
그러니까 걷는 운동 같은 거 이런 걸 하라고. 수영만 하고 막 이렇게 들앉아서 하는 거 말고 어, 틈틈이 걷는 운동 같은 거 이런 거 되게 춥거나 되게 덥거나 할 때는 하지 말고.
네.
남편 몇 살이에요?
동갑이에요, 저랑.
아, 지랄. 어.
어, 이거, 야, 너그 딸이 뭐 지잘난 맛에 사는 게 뭐, 야, 어디 그전 니 혼자서 나왔겠나.
네.
너그 애비한테서, 저거 애비한테서 나왔다, 이가.
네.
어? 얘도 지 밖에 모른다, 지 밖에.
네.
어? 하루에 네 마음이 열두 번 바뀐단다, 요놈 때문에.
네. 네.
어, 하루에 열두 번 바뀐다, 너그 신랑 때문에. 알겠지? 그래도 어쩌겠노. 고생하는 놈은 지니까 우쭈쭈쭈 해주라.
네.
옥시집 사람들이 원래 있다, 이가.
네.
좀 잘난 척을 잘한단다, 우리 할머니가.
네, 맞아요.
어, 옥시집 사람들이 좀 잘난 척을 한단다, 우리 할머니가.
네.
요걸 팁을 하나 준단다. 그러니까 그냥 잘났다, 잘났다 해주라, 이 말이라.
네, 알- 네, 알겠습니다.
알겠지? 태어날 때부터 지가 잘났다고 생각하는데 못 자겠노, 그자?
네.
응, 응.
네.
됐습니까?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점사 어떠셨어요?
네, 오늘 좀 궁금, 제일 궁금했던 게 뭐 절대 아니다라고 확신을 주셔서 뭐 더 이상 이제 뭐 보러 <laughs> 다닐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앞으로 힘든 일 있어도 이제 그래서 힘든 게 뭐 신적인 부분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그냥 인간 살, 살다 보면 이제 힘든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다 생각하고 아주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